네, 안녕하세요. 크린테크원입니다. 오피스텔 지금 입주 청소는 다 끝났고요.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땐 유리가 이제 뿌옇게 백화 현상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 지금 청소가 다 됐고요. 변기 같은 경우도 주변에 까맣게 곰팡이하고 저 안쪽에도 곰팡이가 많았었죠. 까맣게. 지금 저희가 다 청소를 했습니다. 변기도 저희가 이거는 완전히 분해를 해가지고 안쪽까지 다 세척을 했고요. 지금 세면대도 안에 까맣게 이제 물때하고 곰팡이 있었던 부분 여기도 다 세척이 끝났습니다. 네, 안쪽에도 먼지 청소는 다 끝났고요. 전등도 저희가 이거는 분해를 해서 깨끗하게 먼지를 제거했습니다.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팀장님께서 바닥을 청소하고 있고요. 지금 부엌에 왔습니다. 이 싱크대 보시면은 지금 저희 완전히 까맣게 그 곰팡이가 많이 피었거든요. 저희가 지금 세척을 다 끝내고 지금 건조 중에 있습니다. 가스레인지도 음식물하고 뭐 해가지고 끈적끈적하게 오염이 많이 심했었는데요. 저희가 지금 다 세척을 했고요. 대리석도 저희가 지금 완전히 잘 미끄러지게 지금 세척을 다 청소를 끝냈습니다. 안에도 지금 청소는 다 끝났고요. 위에 상판에도 끝났습니다. 후드도 저희가 이제 빼가지고 이제 까맣게 거기 이제 오염됐던 부분은 지금 다 세척이 완료가 됐습니다. 예, 안쪽에도 세척이 끝났고요. 여기 이제 대리석 여기 상판도 저희가 완전히 깔끔하게 청소를 다 끝냈습니다. 이제 미끄러질 정도로 아주 청소가 잘 됐습니다. 안쪽에도 청소가 다 됐고요. 자, 볼까요? 이제 에어컨은 저희가 이제 기본으로 이제 필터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안쪽에 이제 분해를 해가지고 필터를 먼지를 청소를 했습니다. 지금 완전히 다 끝났고요. 지금 유리도 창틀하고 유리도 저희가 깨끗하게 지금 청소를 끝냈습니다. 자, 내려가 창틀도 뭐 까맣게 이제 그 먼지하고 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. 지금 세척은 다 됐고요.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세척이 완료가 됐습니다.
잘 관리가 됐고, 저희는 여기 이제 내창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청소를 해드립니다. 지금 내창은 지금 청소가 다 되어 있는데요. 외창 같은 경우는 밑에 집에서 민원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외창은 저희가 별도 옵션으로 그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안에 내창 부분은 지금 다 저희가 세제하고 약품으로 깔끔하게 세척이 다 됐습니다. 여기는 이제 세탁기실인데요. 세탁기도 원래는 이게 분해해가지고 청소가 가능한데 그것도 옵션이기 때문에 지금 외부 먼지가 여기도 상당히 많았었는데요. 저희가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습니다. 이 집은 냉장고가 두 대가 있었는데요. 냉장고도 원래 추가적으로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그냥 냉장고도 기본으로 그냥 해드렸습니다. 냉장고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왔을 때는 오염 상태를 찍지를 못했는데 냉장고도 엄청 <laughs> 지저분했는데 저희가 완전 살균 세척을 끝냈습니다. 여기도 냉장고가 있고 밑에 이제 김치 냉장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도 저희가 세척을 다 끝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